네, 안녕하세요. 와신입니다. 네, 와신 스타크래프트, 네, 포프로로, 네, 그 무료 게임 거기에서 제가 베스트 선정으로 됐더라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그 기념으로 스타를 찍을 거고요. 지금 세이브파일 맵으로 찍겠습니다. i 방법은, 어, 우리 팀을 한 명을 테란으로 한 다음에, 이, 넥센트? 이게, 체력이 7 5 2 이하일 때, 이거 있죠, 이거, 이거. 이거를 여기다 딱 쓰면 되는데, 지금은, 채, 체력이 만땅이기 때문에, 안 돼요. 근데 얘는 소환 속도가 느립니다. 어떡해. 복합니다. 케이스를 다 없애줍니다. 아 없앤대. 이러면서 공격을 하는 거죠. 哇！Wow. 자신의 스크립트 투내 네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